자, 오늘은 언어영역 시 작별이라는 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지인이는 유명한 소설가죠. 유명한 소설가인 이제 그 유명한 러프케이 강정석 시인의 작별이라는 시인데요. 이게 부제목이 재밌어요. 부제목이 세 명의 오빠라는 이제 부제목을 갖고 있죠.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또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. 드디어 시작된다. 무엇이 시작되느냐? 오빠들의 시험. 일단 수빈이 오빠 시험 못 보면 큰일 난다. 큰일 난다. Why? 우린 수빈이와 뭐하게 된다? 작별하게 된다.
작별.
오빠가 시험 못 보면 오빠가 학원을 옮기게 되니까 우린 수빈이하고 작별하게 된다. 그래서 수빈이 오빠 지호가 시험을 잘 보게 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제목이 뭐다? 세 명의 오빠.
세 명의 오빠.
그렇다면 누구냐? 수빈이가 끝나고 지아이의 오빠, 건영이 오빠. 시험 잘 볼지 못 볼지 너무나 불안하지만 이 오빠도 잘 봐야 됩니다. 못 보면 어떻게 된다? 작별하게 된다. 마지막, 오빠를 오빠라고 부르지 않는, 오빠를 야라고 부르는 무지막지한 동생 제라, 제라의 오빠 진호준, 호준이 오빠가 시험을 못 보면 어떻게 된다? 우리는 작별하게 된다.
작별.
근데 오늘 핵심은 뭐다? 목요일 세 명의 오빠가 시험을 못 보게 되면 우리는 작별하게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수능 특강 작별을 해보도록 했습니다. 자, 오빠들 시험 잘 보기를 부탁드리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. 제목 작별이었습니다.
와.
아!
<laughs>